유해진 씨가 알아서. 야!
배우님 중 한 분이 5초간 음악 방송 엔딩 요정해 주세요.
야, 감독님이 한 분을 지정해 주시고 감독님이 레디 액션 하면 엔딩을 하셔야 될 텐데 5분 중에 배우분들 중에 한 분을 선택해 주시죠.
경수 씨 할래요?
광맨 류경수 씨 갑니다. 아이돌 엔딩 갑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후, 오늘의 쇼케이스 내가 살린다.
야. 아, 오늘 쇼케이스의 정말 주인공이시네요.
류경수. 네.
와.
오늘 주인공은 나다. 오늘 바세린도 발랐겠다.
와.
광도 냈겠다. 자, 저기 저 뒤로 돌아보고 있다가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우리 저기 송출되고 있는 여기 카메라에 엔딩 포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당의 엔딩 포즈 갑니다. 약간 몸 푸셔도 되고요. 몸 푸셔도 되고요. 파티를 많이 주최하시니까 몸 푸셔도 되고. 자, 뒤로 보셨다가 앞으로 돌면서 엔딩 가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주시면서 야당의 엔딩 갑니다. 하나, 둘, 셋, 야! 갑니다. 내가 류경수다. 류경수. 광맨. 와우, 쇼케이스 내가 살린다. <laughs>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하늘 씨, Kang Ha Neul 씨.
네.
동료가 혼자 했잖아요. 한 번만 가시죠.
네, 네, 네. 아, 저 못해요. 아, 나 못해.
한 번만, 한 번, 한 번만, 아 진짜 한 번만, 아 진짜 한 번만 뒤로 돌아다가 한 번만.
나 못해. 아, 나 못해. 나 못해. 아, 못해, 못해. 아, 진짜 못해.
Kang Ha Neul 씨, 이거 마지막이에요. 저희 코너가 이제 끝나거든요. 여기 저 중간에서 유해진 선배님께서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고요. Kang Ha Neul 씨, 마이크 대시고.
잘해.
자, 여러분 최초 Kang Ha Neul 씨의 엔딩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갑니다. 내가 강하늘이다. 내가 강하늘. 와, 너무 멋있어 진짜. 와, 무대 끝냈어. 와, 이곳이 야당입니다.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어우.
아이돌 같아요, 진짜.
와, 멋있어.
어우.
후배가 했는데 선배님 저기 죄송한데 선배님, 아 선배님 후배가 한번 진짜 한번. 박해준, 박해준, 이럴 때 언제 봐요?
나는 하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한 번만, 한 번, 진짜 한 번만. 자, <laughs> 갑니다. 여러분 요즘 가장 핫한 배우 박해준 씨 엔딩 갑니다. 하나, 둘, 셋. 내가 박해준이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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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멋있어. 대박. 이게 대배우지. 이게 대배우입니다, 여러분. 이곳은 야당입니다. 이곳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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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박수 한번 진짜. 와, 나 진짜. 와, 선배님 사랑해요. 와, 진짜 박해준 배우 너무 사랑해요. 와, 저 감독 보고 저 와, 와, 저 진짜 오늘 저 박해준 씨 팬할 거예요, 진짜.
해보고 싶었습니다.
채원빈, 채원빈.
와, 채원빈, 채원빈, 채원빈. 잠깐만, 이렇게 하면 지금 유해진 씨가 계속 떨고 있거든요, 여러분. 채원빈. 자, 여러분 소리 한번 크게 질러주세요. 이거 진짜 힘들거든요, 배우분들한테. 자, 여러분, 이제는 새로운 매력으로 여러분들에게 엔딩 갑니다. 하나, 둘, 셋. 내가 채원빈이다. 아, 너무 섹시해. 오! 오! 너무 섹시해. 너무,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너무 멋있어.
아, 잘한다, 잘한다.
아니 진짜 여기 야당 진짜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진짜 잘한다.
자, 진짜 유해진 씨가 알아서. 야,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우! 야당 미쳤다. 감독님, 감독님.
에이, 에이.
에이, 이러지 마요. 감독님 이거 해야 돼요. 연기자가 왜 이러세요? 연기자가. 감독님, 오늘은 감독님이 아니고 지금은 연기자예요. 감독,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배우들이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감독님이 어떻게 안 하십니까? 여러분, 리얼리티 연기의 최강자 감독님의 엔딩 갑니다. 하나, 둘, 셋. 우리는 야당이야. <laughs>
아, 정말 30만 원짜리 엔딩이었네요.
와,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진짜 크게 부탁드립니다.
아, 와.
와.